글로부터 떠올린 표상의 덩어리가 응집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올바른 글읽기고, 그게 글을 읽고 나서도 잘 기억할 수 있는 이해의 정석입니다. 글을 읽고 나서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는 사람, 또는 글을 읽어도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는 사람의 문제는 글을 읽었지만 이해를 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글을 이해하지 못한 원인을 파악하려면 이렇게 보면 됩니다. 먼저 한 편의 짧은 글을 읽고 그 내용을 적어봅니다. 또는 한 단락의 글을 읽고 적어봅니다. 또는 한 문장을 읽고 나서 그 내용이 무엇인지를 적어보는 겁니다. 이렇게 범위를 좁혀나가면 글 전체적으로 이해하지 못한 것인지, 아니면 단락을 이해하는 데에 문제가 있는 것인지, 또는 문장 하나를 이해하는 데에도 어려움이 있는 건지 구별할 수 있게 됩니다. 사실 글 전체를 이해하지 못했다면 내용과 내용 사이에 짜임새 있게 구성하는 능력이 약했던 것이고, 단락이나 또는 문장 하나를 읽고서 그 내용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글을 읽을 때 적절한 생각들을 마음속에 떠올리지 못했던 것, 즉 표상을 하지 못했던 것을 의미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실제 수업을 진행했던 글을 보여드리면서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떤 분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치를 피해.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이 말을 들은 분은 나치를 피한다라는 말을 듣고서 나치를 피해서 하면서 프랑스와 폴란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프랑스와 폴란드가 나치 정권, 즉 독일의 침공을 받아서 그 전쟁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말하자면 피난을 간 거죠. 그러니까 나치를 피해서라는 말을 들었을 때 이 사람은 그 말의 의미가 아마 이러이러한 걸 거야 라고 하는 자신의 지식을 꺼내서 여기에 적용을 시켰습니다. 그것밖에 있을 수 없잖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독일 내에서 나치를 피해서 움츠러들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죠. 그런데 다른 나라 얘기를 한 겁니다. 그렇다면 나치를 피하게 만든 그런 게 지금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 거지? 라고 했을 때 머릿속에 아, 세계대전이구나. 그래서 세계대전, 즉 독일이 침공한 프랑스나 폴란드를 생각했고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피해 갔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이렇게 글을 읽고 마음속에서 우리가 원래 갖고 있던 지식을 떠올리는 이러한 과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글을 읽고 적절한 것을 떠올리기 위해서는 그 글의 표현을 보고 그것과 연결되어 있는 적절한 지식이 있어야 하고, 그 지식이 이러한 글의 표현을 보았을 때 떠올릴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 지식이 신속하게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글을 읽을 때 눈이 여러 단어를 쭉 지나가는 동안 그때그때 신속하게 나와서 그 문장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는 동안에 떠오른 생각들이 서로 합쳐서 그 문장을 이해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런데 지금처럼 나치를 피해라고 두 어절을 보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되는 건 실제와는 달리 굉장히 많은 시간적 여유를 주면서 어떤 생각이 나는지 한번 살펴보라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는 조금 현실과는 다르죠. 또 그 뒤에 나오는 다른 어절들을 같이 볼 텐데 그런 것들을 굉장히 빠른 시간에 연속적으로 본다라는 것을 마음속에 염두에 두고 제 설명을 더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적절한 시간 안에 떠오르는 게 안 된다면 우선은 이렇게 적절한 지식을 떠올리는 것부터 가능한지 살펴보고 그게 되도록 지금처럼 천천히 내가 요만큼 읽었는데 거기서 내가 떠올릴 만한 생각이 뭐가 있을까? 이런 것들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혼자 한 문장 또는 몇 개의 단어 또는 이렇게 두 개의 단어만 보고서 그것이 무엇을 말하는 건지 마음속에 떠올려 보고 그 다음 어절을 더 추가해서 또 어떤 생각이 떠오르는지 이것들을 계속 살펴보면서 그때그때 적절한 지식이 떠오르는지 이걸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더 생각해 봅시다. 나치를 피해서 라고 되어 있었는데 그 다음에는 유럽에서 미국으로입니다. 자, 이 질문을 받으신 분은 아까 그냥 폴란드나 프랑스 내에서 좀 더 전장에서 먼 쪽으로 이동한 걸로 생각을 했었는데 유럽에서 미국으로 더 멀리 뭔가 간 사람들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이때 이 반응은 과학자들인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곧이어 아인슈타인을 이야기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독일에서 미국으로 망명을 했죠. 아인슈타인과 같은 과학자들이 미국으로 떠난 것을 떠올려서 그것을 집어넣습니다. 자, 단지 떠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글이 더 진행됨에 따라서 자신이 떠올렸던 것을 수정하는 이런 과정이 있다는 걸 보셨죠? 미국으로 건너온 다음에 보니까 화가들의 영향을 받아 나치를 피해 유럽에서 미국으로 건너온 화가들이에요. 그럼 이때 어때요? 또 과학자라고 생각했는데 과학자가 아니었죠. 그리고 그 화가들의 영향을 받아 만들어진 회화 사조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뭔가 이동을 할 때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이주하면서 새로운 것들을 만들거나 또는 새로운 그 자리에 영향을 주는 이런 지식들이 우리한테 있을 수 있죠. 사실은 머릿속에 그 드보르작이라고 하는 작곡가가 미국으로 갔을 때 미국이 가진 그런 자유로운 어떤 사회를 보고서 굉장히 어떤 큰 충격을 받아서 신세계라는 노래를 작곡했다라고 했어요. 저는 사실 그게 먼저 떠올랐었습니다. 나치를 피해처럼 계속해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지식들이 글을 통해서 떠오르는 거죠. 그리고 그 떠오른 것들을 수정하기도 하고 바꿔가기도 하면서 이 글에 나와 있는 것과 어울리는 지식들을 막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글을 읽으면서 적절한 표상을 하는 과정입니다. 이게 안 되고 그냥 글을 읽었는데 아무 생각도 하지 못해서 글을 읽고 나서 내가 뭘 읽었었더라? 기억하기에는 너무 많은 단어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 식으로 머릿속에서 그냥 지나가 버리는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표상을 했을지라도 그 표상된 것들이 서로 만나고 이어져서 이렇게 이어지면 하나로 연결되고 마음속에 사라지지 않는 것으로 남게 됩니다. 나치를 피해서 이주했다라는 그런 것, 그리고 그 사람들이 화가였다는 점, 그리고 이 화가들의 이동으로 인해서 미국이라는 다른 세상에 새로운 화풍이 생겨났다라는 것, 이렇게까지 머릿속에 만들어지기까지 굉장히 많은 우리의 배경 지식이 작용을 한 겁니다. 그렇게 작용을 해서 우리가 갖고 있던 마음속의 여러 지식들과 연결되어 있는, 결합되어 있는 하나의 상이 마음속에 그려졌을 때 우리는 그 글을 이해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떠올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떠올린 것들을 서로 연결을 시켜줘야 돼요. 자, 그래서 처음에 나치를 피해서 전쟁이 있었구나. 독일이 침공을 했었으니까 피할 수밖에 없지. 그런 다음에 그 사람들이 어디론가 갔을 텐데 거기가 아니라 미국으로네? 과학자인가? 아, 화가구나. 자, 이렇게 수정도 해갑니다. 그럼 아까 나치를 피했다라는 점, 미국으로 이주했다라는 점, 그리고 미국으로 이주하면서 드보르작이나 또는 뭐 다른 민족의 이동 같은 거 생각하면서 그러면 이주한 사람들 또는 이주한 사람들이 이제 왔을 때 원래 있던 원주민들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을 거다. 그랬는데 그거랑 맞게끔 이 사람들의 영향으로 인해서 화가들의 화풍이 바뀌었다. 자연스럽죠. 이게 되지 않으면 생소한 것들이라서 마음속에서 그냥 지나가 버리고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를 하지 못하고, 이해를 하지 못했으니까 마음속에 남지 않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마음속에 글을 이해하기 위해선, 자, 이게 바로 우리가 오늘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선 단어 하나하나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하고, 단어와 단어가 같이 사용됐을 때, 즉 아까 나치를 피해, 나치와 피한다는 말 또는 화가의 영향, 회화 사조이다, 이런 식으로 작은 단위의 개념들이 마음속에 우리 지식으로 남아 있어야 하고요. 그런 대목들을 글을 읽을 때 우리 마음속에 그러한 것들이 떠올라줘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떠오른 것들을 계속 더하면서 만들어가는 거죠. 다듬어 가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어떤 말이 나왔으니까 다음번에 또 나오고, 이게 벽돌처럼 탁 이렇게 레고 조립하듯이 되는 게 아니라 찰흙 덩어리를 만들어서 빚어가는 것처럼 계속 변합니다. 이렇게 해서 마음속에 글로부터 떠올린 표상의 덩어리가 계속해서 이렇게 응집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올바른 글 읽기고, 그게 글을 읽고 나서도 잘 기억할 수 있는 이해의 정석입니다.